이렇게 갖고.
소주?
음.
핵꿀맛 인정?
너무 말랑말랑하다.
그지?
근데 이거 먹고 이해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야.
어떡해?
<laughs> 여기가 내가 그냥 갔다 오면서 산 건데 압구정 공주떡이래.
응? 공주.
어, 근데 내가 방금 딱 이렇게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내려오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딱 이거 드셔보세요 했는데 어 이거 공주떡이죠 이러는 거야. 되게 유명한 데가.
아, 그래?
어. 여기 좋아 맛있는데 이러면서 막 드시더라고.
공주형한테 말해봐.
뉴?
아니, 공주형. 공주라고 하니까 왜 유야?
아, <laughs> 나 너가 나임인지 몰랐어.
그쵸?
너 웃으면 안 되겠다.
음, 괜찮나?
봐봐.
음,
<laughs> 이해해보래, 더비가.
음, 노.
레전드 짤을 하나 남기자, 선우야.
안 돼.
자. <laughs> 근데 맛있지?
음. 좋아? 어? 잘생긴 사람 오니까 좋아? 어, 아주, 아주, 아주 입꼬리가 귀에 걸리더라. 아주 입이 귀에 걸리더라. 좀 가, 좋으면 가. <laughs> 어? 좋으면 가라. <laughs> 눕방 할까? 근데 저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제가 안 보일 수도 있어요, 저게. 왜냐고? 나 불을 끌 거거든. 불을 끌 거예요. 뭐 킬 거 없나? My angel, my angel, 이 세상이 주신 큰 선물 주자여 나의 반사 그 나이. 저기 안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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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조명이 없어서 누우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나, 나 보여요 지금 눈알? 눈 보여요? 누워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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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해야 되겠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게 오후 두 시에 일이 맞나? 꼬르륵이 쉘터라고요? <laughs> 진짜. 아, 더비 진짜. 체크메이트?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꼬르륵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제가 했어요. 아, 제가 한 게 아니라 얘가 했어요. 그래도 더비와 한 발 가까워진 느낌이랄까? <laughs> 더비들이 놀리는 거 좋아해요. 왜냐면 재밌거든요. 내가 애정이 있는 사람들이 놀려주니까 그건 재밌네요. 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바이. 나 간다, 더비. 나 간다. 세 시간 했네? 세 시간 했어. 좋은 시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, 우리 더비. 더비 월요일 화이팅 하세요. 제가 응원 계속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더비 화이팅! 아, 맞다. 어제 셀카 찍어주기로 했는데. 미안. 내가 왜냐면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음, 됐다. 뿌이.
갈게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. 저 밥 잘 챙겨 먹을 테니까 우리 더비분들도 잘 챙겨 드세요. 배 친구가 뭐라고 하기 전에 안녕, 갈게요. 빠이빠이. 하나, 둘, 셋, 뿅.